하루기도. 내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믿음이 너무 작아서 하나님을 붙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내 믿음이 너무 약해서 작은 바람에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보다 세상 사람들이 가진 것을 보면 부러워 보이고 내가 가진 믿음은 초라해 보입니다. 세상은 믿음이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 믿음이 없이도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는 신앙 때문에 고민하고 믿음 때문에 갈등하는데 그런 갈등 하나 없이도 잘 살아가는 이들이 때로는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약한 내 믿음을 붙들어 주소서. 세상이 믿음을 초라하게 본다고 해서 나까지 그 믿음의 가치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남들보다 부유하지 않지만 그들이 모르는 기도의 힘을 압니다. 남들보다 똑똑하지 않지만 말씀 덕분에 삶의 방향은 놓치지 않습니다. 가끔은 믿음 붙들고 사는 삶이 외롭기는 하지만 내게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내 손에는 가진 것이 조금 적어 보여도 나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